샬롬, 오늘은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추석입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조상의 은덕을 기리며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모아 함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추석 명절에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마음을 모아 예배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한 마음으로 감사해요 찬양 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다시 한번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목소리 높여 주님을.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한 해 동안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시고 찬란한 햇빛과 은은한 바람으로 곡식을 익게 하신 하나님, 이 풍성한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지난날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겸손히 주님 앞에 예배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지난날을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랍건만 믿음이 부족하여 다 감사드리지 못한 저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예배드리는 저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믿음과 성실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사랑과 평화가 넘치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셔서 이웃에게는 언제나 칭찬과 본이 되는 빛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사랑하는 가족들이 서로에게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이 가을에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06편 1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항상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라는 말은 매우 단순하지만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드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왜 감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낼까요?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매우 신비스러운 감사의 힘에 관한 책들이 여러 권 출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름대로 설득력 있는 책들이 있는데 가장 오래전에 나온 뇌를 넬슨, 지니 르메어 카라바가 함께 쓴 소망을 이루어주는 감사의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감사는 가정이나 직업에 대한 만족감과 기쁨을 증가시킴으로써 인간관계를 향상시키고 또 사랑이 넘치도록 만들며 갈등을 해소하게 하고 협력하게 만든다. 진심으로 의식적으로 미리 무조건 실천하는 감사는 아무리 견디기 힘든 상황도 가치 있게 만드는 힘이 있다. 따라서 삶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게 된다. 마치 기적처럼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 즉 감사라는 것은 전기와 같이 단순히 어둠을 밝히는 데만 이용되는 것이 아니라 힘의 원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마음과 건강, 생활을 변화시키는 파동이고 힘이고 에너지라는 것입니다. 영어로 감사, thanks는 라틴어의 think, 생각하다에서 왔다고 합니다. 좀 더 구체적인 의미로 살핀다면은 당신이 나에게 한 일에 대해 기억한다라는 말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모든 종교에서 감사는 매우 중요한 덕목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이 성전을 올라갈 때, 즉 예배를 드릴 때마다 가장 먼저 선포한 말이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입니다. 히브리 원문에 보면은 감사하라는 말의 원래적인 그 뜻은 던지다, 고백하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풀어서 말하자면은 하나님께 감사를 던진다, 감사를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1절 후반절에 이렇게 밝힙니다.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그의 사랑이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면 모든 것이 변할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있지만 정작 현실에서 감사보다 불평과 불만족스러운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닫게 하고 우리의 얼굴을 굳게 하고 우리의 입술에서 긍정적인 말보다 오히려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게 만듭니다. 그러한 삶을 바라보면 마음에 화가 나기도 하고 때로는 실망과 낙심에 마음이 무거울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술적으로 말을 내뱉는 것도 우스운 것 같고 그렇게 내뱉는다고 해서 상황이 변할 것 같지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을 만들 대상을 찾아서 그 사람을 실컷 원망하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하게 됩니다. 내가 원하지도 않은 삶, 내가 바라지도 않는 상황에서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과 불만을 내뱉고 싶어집니다. 감사가 어원적으로 볼 때 고백이라는 뜻이 있다고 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감사는 매우 관계적인 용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단절된 관계가 아닌 화해된 관계에서 나오는 올바른 반응이 감사입니다. 감사가 단순히 입술의 말이 아닌 상황을 변화시키는 힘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모든 상황을 긍정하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감사로 반응할 때입니다. 이러한 감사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원치 않은 상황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고백할 때 우리 마음에 평강과 또 평안이 자리 잡게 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밝아져서 상황을 분별하고 바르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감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흘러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 창조적인 에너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긍정하고 받아들이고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감사로 반응하게 될 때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창조적인 에너지가 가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에서 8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라, 즉 모든 상황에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긍정하고 그분과 화해가 되고 감사로 반응할 때 우리 삶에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날마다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창조적인 에너지로 아름답고 풍성하게 열매 맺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추석 명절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추석 명절 연휴를 가족들과 함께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풍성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샬롬.